피를 흘리며 기다린다는 의미는?
어, 우리 피를 흘리면 좋지 않죠. 그, 누가 그러더라고요. 사람이 본능적으로 피를 보면은 흥분하거나 이게 사람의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응?
혈세,
음, 그래서 우리는 혈서라고 그러죠.
혈세, 혈세.
응? 혈세, 얼굴세. 그래서 우리가 이제 혈서, 피로 글씨 쓰거나 이러면 맹세를 의미할 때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어쨌든 피는 좀 평소에 잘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런데 이제 그 주역에서는 그 육세 수천숙계라고 하는 괘가 있는데요. 예, 수천숙계라고 하는 괘에서 육사 같은 경우가 피를 흘린다. 피를 흘린다. 혈. 구멍이 있는데 피를 흘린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걸 이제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이 구멍이라고 하는 거는요, 두 가지 해석이 됩니다. 예, 정자와 주자의 해석이 다른데요. 정자는 보금자리, 편안한 곳가 되고요. 주자는 함정이다 이런 애. 예. 함정, 함정에 빠졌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육사는 잘 있는데 건괘가 쳐들어왔어. 그래서 얻어 터지는 거야. 그래서 피를 흘리는 겁니다. 그런데 요럴 때 대처는 뭐야? 자, 대처를 어떻게 하느냐? 육사는 음으로서 음의 자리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합니다. 그죠?
음,
그리고 유순합니다. 음이니까 부드.
음.
그래서 건괘가서 깡패들이 와서 뭐 찝쩍거린다 하더라도 때로는 뭐 윽박지르나 쌈대기를 때려도 그래서 반항하지 않고 내 공손히 있어. 그러니까 코피는 흘려. 코피는 흘리는데 그냥 고개 숙이고 있어. 그러면요, 사람 심리가 더 안 때립니다. 반항하면 더 때립니다. 그 우리 영화 보면 그렇게 나오잖아요. <laughs> 차라리 누가 와서 뭐 뭐라 할 때 죄송합니다 하고 손해 보더라도 이렇게 하면요, 더 해코지를 안 합니다. 그런 지혜가 육산이 있는 거예요. 왜? 정하니까, 올바르니까. 이제 얘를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편안한 보금자리에 있는데, 정자 입장은 편안한 보금자리에 있는데 건기 와서 깡패가 깽판을 부리네. 그래서 한 대 얻어 터졌어. 피를 흘려. 그래도 불구하고 반항하지 않고 공손하게 돼. 어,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살아남는 거죠.
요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최소한 거기서 반하고 깹죽 가면 총 맞아 죽습니다. 아니 칼 맞아 죽고 그러면 흉하게 됩니다. 흉까지는 안 가는 거야. 다행히. 근데 주자 해석대로 하면 이런 거야. 이 육사가 있는데 요 이게 함정이야. 함정이 빠진 거야 스스로. 그런데 빠진 지 얼마 안 되는 거야. 요거 요거 자체가 함정인데요. 감괘를 보면은 굳이 말하면 감괘가 있으면은 밑에서도 빠집니다. 항상 모든 괘는 밑에서 생기거든요. 그러면은 요거는 함정에 빠진 지 얼마 안 되고 요거는 함정에 빠진 지 오래된 겁니다. 상륙은. 육사는 함정에 빠진 초기고 상륙은 한참 된 거야. 그럼 누가 더 빠져나가기 쉬울까요? 육사, 육사가 빠져나가기 쉽습니다. 즉 피를 흘렸지만 그 빠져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해석이 좀 많이 좀 다르죠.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그게 피를 흘, 함정이 빠지면서 상처가, 상처가 났어. 긁혔어. 그러니까 피를 흘려. 하지만 거기서 아 순응을 하고 때를 맞춰서 어? 내가 잘 견뎌야겠다 해서 빨리 탈출할 수가 있는 거죠. 거기서 그 껍죽거리다가 더 당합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피를 흘린다는 얘기는 이제 그런 얘기다. 피를 흘릴 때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이 얘기는 내가 손해를 볼 때, 그때 때에 따라서는 맞서 싸우다가 장렬히 전사할 수 있겠지만 때에 따라서 내가 피를 손해 보더라도 더 참고 기다려. 왜냐하면 지금은 수천수개의 때이기 때문에 기다리는 때거든. 기다릴 때는 기다려야 됩니다. 나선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거를 오욕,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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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욕을 먹으면서, 그러니까 그 온갖 그 허, 허, 험한 소리를 듣고, 그 비참하다 하더라도 그거를 참고 인내하면은 곧 광복이 되듯이 기다릴 땐 기다려야 됩니다. 그게 더 어렵습니다. 오히려 흔히 그런 얘기하죠. 어, 한번 저항하다가 죽는 건 쉬운데 인내하고 기다리는 게 더 어렵다고 합니다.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흔히 그거 아시죠? 그 옛날에 그 초한제 보면 한신이 그랬다면서요? 한신이 왕족이었대요. 근데 그 걸릉뱅이하고 이렇게 시비가 걸렸대, 길거리서. 근데 이제 한신이 이제 깡패들이 막 뭐라고 하니까 학교에서 가랭이 밑을 걸어갔다는 거예요. 개같이. 그래서 한신은 스스로 웃었다는 거야. 내가, 내가 나를 이겼다. 그 왕족인데. 왕족이 어떻게 그 깡패 같은 애들 밑에서 개같이 걷겠어. 그 최대 굴욕적인데 그걸 이겨냈다고 스스로 대견하게 합니다.
어려운 거거든요. 인내해야 될 때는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 지혜들을 여기서는 육사에서는 설명해요. 그게 이제 피를 흘리면서 기다린다 라고 표현한 거죠. 참 대단한 겁니다. 이게 쉽지 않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